하나님, 감사합니다. 대강절을 맞이하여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우리의 신앙을 뒤돌아보며 우리의 심판주로 오실 주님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녹여주시며 옥토의 밭으로 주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주님의 놀라우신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군대에 있을 때에 1년에 한 번씩 군장 검사를 합니다. 우리가 받은 품목들을 1년에 한 번씩 다 검사합니다. 그것이 제대로 있는지 없는지. 군장 검사하는 그 시기는 아주 부대가 난리가 납니다. 부족한 것은 채워넣어야 합니다. 어디 가서 사서 채우든 혹은 훔쳐서 채우든 채워넣어야 합니다. 군장 검사가 되면은 각 부대에서 부족한 것들을 훔치느라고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남의 것을 훔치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하나도 받지 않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장소만 이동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단급에서 본다면은 각 연대나 대대에서 서로 간에 훔치고 서로 간에 물품을 채우는 것, 사실 크게 보면 장소만 이동하는 것입니다. 훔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생명, 이 세상을 떠나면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크게 넓게 본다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단지 관리할 뿐입니다. 우리가 모든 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은 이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시간과 장소에 따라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한 것들을 관리할 뿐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내 생명이 내 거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큰 그림으로 본다면은 하나님이 허락하는 시간, 하나님이 인정하는 시간만 우리는 그 유한한 시간을 살아가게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사실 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욥은 욥기 1장 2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욥기 1장 21절 말씀입니다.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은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우리의 인생 적신 빨간 몸으로 태어나서 또한 빨간 몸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정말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허락한 시간과 그 장소에 맡겨주신 그 유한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무엇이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맡겨주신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청지기라고 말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종이죠. 주인이 내게 허락하는 그것들만 하는. 여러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은 청지기의 삶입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것, 그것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시간, 우리의 건강, 우리의 재물, 우리의 사명, 그 모든 것 맡겨주신 것 단지 유한한 그 시간 속에서 사용할 뿐입니다. 우리는 지난 주간에 고 사랑하는 우리 박정숙 권사님을 하늘나라에 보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셨던 분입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신앙의 본이 되는 신앙의 어머니셨습니다. 권사님은 평소에 나는 1, 2년만 하고 가게를 접고 교회 헌신하지 못한 거 열심히 하며 한국도 가고 유럽도 가고 세상 구경도 할 계획입니다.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권사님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일이면은 늘 앉는 자리에 다시 오실 것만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들 주어진 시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재물 항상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주신 건강, 그것 역시 항상 건강한 것 아닙니다. 권사님이 우리 큰형님과 동갑이세요. 50년생, 66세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건강, 절대 늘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교회를 위해 헌신할 기회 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이든, 건강이든 재물이든 우리의 삶이 무엇이든지 간에 선한 청지기로서 맡겨주신 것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삶입니다. 본문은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대강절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 메시아로 오신 그 예수님을 기다릴 뿐만 아니라 재림의 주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며 회개하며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Winter Lent, 겨울철 사순절이라고 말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우리의 청지기적 삶을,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사명을 주시고 우리 가정과 세상을 위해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 선한 청지기처럼 열심히 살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눌 말씀입니다. 첫 번째, 우리 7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 차리고 근신하며 기도해라. 여러분, 청지기에게 주어진 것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근신하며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2차 대전 당시 영국 하원의 중요한 의결을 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결의안을 토론하는 그 영국의 하원에서 책임을 맡은 처칠이 얼굴을 팔에 묶고 엎드려 있었습니다. 하원 의장이 처칠 수상, 이런 중대한 결정을 하는 자리에서 잠을 자다니 일어나십시오. 처칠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고개를 들면서 의장, 무슨 소리입니까? 나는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처칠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항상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지혜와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2차 대전을 성공으로 승리로 이끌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무슨 일보다 먼저 기도로 시작해야 합니다. 기도보다 앞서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베드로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정신 차려라. 이유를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읍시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것을 찾나니. 우리가 근신하며 깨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바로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삼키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정신 차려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사도 베드로가 자기의 경험 속에서 나온 말입니다. 마태복음 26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하면서 세 제자를 데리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세 제자들에게 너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런데 그들은 육신이 피곤했고 졸려서 결국 자게 됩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사도 베드로는 마귀의 시험을 당하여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와 같은 뼈아픈 경험을 통해서 마지막이 되었으니 정신 차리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의 일은 기도로 시작이 되어야 됩니다. 기도로 진행이 되고 기도로 마쳐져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봉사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기도하지 않고 충성될 때 실족하게 됩니다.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는 선한 청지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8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8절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뜨겁게 사랑하라. 선한 청지기 뜨겁게 사랑. 뜨겁게 사랑할 때 허다한 죄를 덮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안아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필수적인 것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늘 교제하는 것, 기도를 통해서 합니다. 그러나 이웃과의 필수적인 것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사랑이 식어갈 때 갈등이 생기고 네 편 내 편을 가르게 됩니다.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일입니다. 교회는 내 편 내 편이었고 네 편 내 편이었고 하나님 편만 있습니다. 링컨의 일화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남북전쟁이 시작됐을 때 많은 병사들이 동족의 상잔이죠. 비극입니다. 많은 미국 병사들이 죽는 것을 보며 링컨은 기도했습니다. 북군을 이끌고 있는 링컨 대통령이 숫자도 많고 여러 가지 여건이 유리한데도 남군의 용장 로버트 리 장군에게 늘 패배했습니다. 북군의 모든 지도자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대통령에게 위로합니다. 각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북군의 편이 되셔서 북군이 승리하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합니다. 링컨 대통령이 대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청지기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말세의 징조에 불법이 성하고 사랑이 식어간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24장 12절 말씀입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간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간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말세의 말에 이와 같은 징조가 일어날 것을 말합니다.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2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마지막에 말세의 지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사랑이 메말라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대강절에 주님, 강 같은 사랑을 내게 허락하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틀림없이 사랑을 회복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대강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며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선한 청지기의 삶 감당하십시다. 이제 마지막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마지막에 선한 청지기, 서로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서로 봉사. 여러분, 청지기라고 하는 것은 자기 것은 아무것도 없지요. 단지 관리하는 것입니다. 주인의식을 가지고 내 것처럼 관리하는 사람들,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서브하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의 특징은 받으면 기뻐하죠. 그런데 어른들은 주면서 기뻐합니다. 이게 어른들의 특징이죠. 예수님은 산상수훈의 말씀 속에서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것을 우리는 골든 룰이라고 합니다. 대접받고자 하느냐? 대접하라. 오늘 본문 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읍시다. 시작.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대접하는 것, 서브하는 것 원망 없이 하라. 이 원망 없다라고 하는 γογγυσμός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불평과 불만, 투덜거림을 말합니다. 우리가 서브할 때, 대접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때 절대 불평과 불만과 원망이 아니라 기쁨으로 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세상을 죽어가면서 세상을 떠나면서 세 가지 후회한다고 합니다. 좀 더 참을 것, 좀 더 이왕 사는 것 즐겁게 살 것, 좀 더 베풀 것. 여러분, 봉사는 베푸는 것입니다. 샘물이 마르는 거 보셨습니까? 샘물은 퍼내면 낼수록 더 깨끗한 물들이 솟아납니다. 그러나 고여있는 물은 썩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선한 청지기로 삼으셨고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 더 깨끗하고 풍성한 것으로 우리에게 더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10절 말씀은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읍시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일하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 맡은 많은 은사들이 있습니다. 오늘 각 사역의 일들을 감당할 사역 팀들을 우리가 오늘 뒤에 데스크에 사인해서 신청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달란트, 은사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받은 그 은사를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활용할 때 샘과 같이 하나님은 더 깨끗하고 풍성한 것으로 더하시는 분이십니다. 선한 청지기, 우리에게 맡겨주신 은사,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에 만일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하는 것이다. 봉사하는 자 하나님께서 공급하는 힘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주 앞에 봉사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며 감당할 능력을 더하신다 하셨습니다. 송병락 교수가 쓴 이야기 경제학이라는 책에 골프 인생의 4단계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1단계는, 첫 번째 단계는 막 골프를 시작한 단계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만나는 사람마다 골프를 권합니다. 운동에 좋다, 건강에 좋다, 골프를 권하는 사람들 1단계. 2단계는 어느 정도 골프를 알게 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특징들은 골프를 가르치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골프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가르치는 단계 2단계입니다. 3단계는 제법 골프를 잘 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스스로 가르치지 않고 만일 물어본다면 나는 잘 모르지만 이렇게 생각해요 라고 하면서 가르친답니다. 이제 마지막 4단계는 골프 실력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물어보면 나 같은 사람한테 배우지 말고 비디오를 보든지 일류 프로에게 제대로 배우십시오, 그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이 4단계가 아마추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프로 단계입니다. 이 프로 단계에서 프로의 정신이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프로는 배우고 또 배운다. 프로는 연구하고 또 연구한다. 프로는 연습하고 또 연습한다. 여러분, 아마추어는 끝까지 헌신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받은 우리들은 프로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연구하고 또 연습하며 실천하는 사람들, 바로 주님의 선한 청지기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모세는 호렙산에서 주님이 자기를 부른 그 부름을 끝까지 기억하며 당신의 그 어려운 일을 감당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부른 그 부름에 확신하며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 부름에 응답하며 그 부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선한 청지기처럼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는 청지기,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청지기, 서로 봉사하며 위로하는 그런 청지기, 여러분, 이런 청지기가 우리 대강절에 우리들의 삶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열심을 다하겠노라고 다짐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이 나를, 우리를 주님의 선한 청지기로 부르셨습니다. 믿음으로 바로 서게 하옵소서. 믿음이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 깨어 근신하며 기도하는 청지기 되게 하옵소서. 정말 네 편 내 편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서 사랑하는 청지기가 되게 하시며 주님 앞에 헌신하며 봉사하는, 내게 주신 달란트를 감당하는 주님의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주님이 대강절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청지기의 삶을 결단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